풀어, 풀어. 그치.
살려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큐 승리.
오케이. 진짜 유연한 애들이 잘하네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 목적이 저희의 추태를 보여주기 위한 그 목적이죠.
각 팀에서 한 명씩 우승을 하셨는데 마지막 게임에 엄청난 베네핏이 있거든요. 네. 첫 라운드 승리한 케빈 현재 팀, 그 다음에 뉴 큐 팀이랑 4명에서 한번 게임 할게요.
그러면 주연 A 팀은 뭐예요? 나가리예요?
네.
나가리?
우리 그럼 이렇게 하자. 너가 절로 가. 케빈 일로 와. 우리 이렇게 마주보고.
내가 해줄게, 빠르게. 아, 이렇게 되면 큐 케빈이 베네핏 받는 게 맞지 않나?
자, 순서는 현재 큐, 케빈, 뉴입니다.
이거 팀전으로 딱 막아야 돼. 바둑하듯이. 둘이 팀전으로 해야 돼, 팀전.
현재 왼발 빨간색.
오. 오. 공격적이에요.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소심하게, 소심하게.
검정색.
뉴의 겨드랑이랑 보여주기 위한 그
현재 오른손 초록색. 오, 오, 큐 빨간색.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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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야야야야야야.
멋있는데? 크로스!
자, 현재 오른발 검정색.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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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씨, 날 밀어.
자, 큐 오른발 초록색.
초록색?
도와줄게. 도와줄게.
빨간색. 현재 형 왼손 파란색. 자, 큐 검정색.
야, 밑으로 가, 밑으로. 손 이게 여기. 심정이 어떠신가요?
와, 이거 이상해.
왼손?
야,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이거. 또 떨어졌지, 떨어졌지.
큐씨. 네. 괜찮으신 거 맞죠?
발냄새나요! 발냄새나요!
야, 큐 엉덩이 다 써. 빨리 빼내, 구조해.
괜찮아, 괜찮아, 봐줘.
뭘 봐줘.
뭘 봐줘?
키 어떻게 빼?
내 눈앞에 현재 엉덩이였어 그냥.
케빈 왼발 파란색. 자, 뉴 검정색. 아!
둘이서 막아야 돼, 뉴형을.
현재 오른발 파란색.
나 이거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 아웃이지.
아니 그냥 들어버려.
이거 전신 운동이다.
와 진짜.
이렇게 해서 케빈 현재 팀이 우승!
네. 오케이. 이번 라운드는 전달 능력을 훈련하는 고요 속의 외침 게임을 해볼 거예요.
큐 잘하지 않나?
너무 많이 해봤습니다.
이게 근데 내가 느꼈을 때 고요 속의 외침을
에릭이 못해요.
말귀를 평소에 알아먹는 사람이 잘 맞춘다.
그러니까 딱 그게 저죠.
네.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똑같아.
와!
지킬게?
그런 게 있어?
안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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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Don't believe me, just watch.
들려? 들려? 얘들아!
내가 말하는 거지.
어, 찬이야.
어?
자, 준비!
에?
맞아? New face!
케빈 못한다.
마라샹궈.
마라!
오.
샹궈!
덮밥.
덮밥?
오.
마라샹궈 덮밥?
이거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마라샹궈!
바나나.
마라샹궈! 마라샹궈!
바나나.
샹!
욕은 안 하실게요.
마!
라! 라! 샹! 샹! 자! 짜! 와!
제이콥 형 언제까지 해?
시간이 없어.
마라짜! 마라샹궈!
덮밥!
마라샹궈!
덮밥!
덮밥!
Yes!
이게 뭐야? 마라샹궈 덮. 마!
이 진짜 크다.
마라!
마라!
샹궈!
어?
마라샹궈!
마라라라? 정확하게 해줘, 정확하게.
야, 저보다 더 정확할 수가 없어.
마라!
마라.
왕!
왈?
슈왕. 우알? 슈왕.
왜 그냥 샹이라고 하지 슈왕.
마라 슈왕고. 마라샹궈.
야, 우리는 그냥 쭉 말하자. 그래, 저게 의미가 없어.
마라샹궈 덮밥. 몰라. 마라샹궈 덮밥?
자, 천천히.
마. 라.
마라샹궈!
덮밥!
마라샹궈 덮밥!
정답.
그런 게 있어?
마라샹궈 덮밥 맞아 진짜? 아니 왜 두 가지를 섞어요? 마라샹궈면 마라샹궈고 덮밥이면 덮밥이지.
네, 지금도 시간이 가고 있어요.
시작!
어렵다.
트러플.
티럴피.
리조또.
봐봐, 웃긴 게 뭔 줄 알아? 여기 보였는데 리조또 안 보이잖아 이게 <laughs> 너한테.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
트러플 리조또.
입을 안 보여주네.
왜 옆면을 보여주는 거야?
시러프 리조또? 트러플! 트러플! 트러플 리조또!
아!
톡! 트러플 리조또!
오, 트러플!
아! 그 뒤에 뭔데? 리조또!
러플! 트러플! Potato! 어? Potato!
Potato가 왜 나와?
Potato? Potato? Potato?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 음식이 두 개야.
야, 도시는 더 어려울걸?
야, 피디님, 장소가 도시 같은 거예요?
도시로 장소잖아, 임마. 아니, 봐봐, 헤드셋 끼기도 전에 말귀를 못 알아먹는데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압구정 로데오. 우와. 로데오. 우와.
압구정 로데오.
너무 쉽다.
우리 트러플 포테이토 그건 너무.
압구정 로데오.
뭐?
압구정.
난구.
압구정.
압구정!
로데오.
로데오!
와, 뭐야?
압구정 로데오! 압구정 로데오!
압구정
로데오! 무서워, 얼굴이.
압구정 로데오.
정답.
성수동. 성수동.
청구로.
카페 거리.
성수동 카페 거리.
와, 진짜 잘해.
성구.
수동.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맘을 주면 안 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까? 아!
성수동 카페 거리.
성수동 카페 거리. <laughs>
뭐야? 아, 뭐야? 틀리면 안 되지.
입모양이 확실하네. 오.
성수동 카페거리.
청춘동 패러디.
성수동 카페거리.
청주동이 어디야? 청주동.
청충.
성수동.
장충동.
카페거리.
깡패거리? 뭐야, 뭐라. 천천히 말해, 천천히.
성수동.
성수동. 성수동 카페, 성수동 카페거리.
와.
오.
전주 한옥마을.
청주?
전주.
전주.
한옥마을.
전주 한옥마을.
와. 이거 들리는 거 아니야?
전주 한옥마을.
전주 안동마을?
한옥마을.
방콕마을? 방콕마을?
한옥마을.
정량 안 되지.
아, 한옥! 전주!
연주.
전주!
손!
전주!
연주.
전주! 전주!
전주.
한옥!
한옥.
마을!
마을. 전주.
전주.
한옥.
한옥. 전주 한옥. 전주 한옥. 전주 한옥마을.
축하드립니다. 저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요.
자, 이로써 증명이 됐죠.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에릭이 아닌 케빈이다.
진짜 못 알아들어.
리조또!
리!
리조또.
네, 이렇게 옷을 환복했는데요. 뭐 하는 거죠?
여러분 많이 피곤하셨죠?
네.
편히 주무시면 됩니다.
진짜? 하지만 그 전에
자, 마지막 제4교시.
비몽사몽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센스랑 암기력을 보는 게임이거든요.
고기를 모아서
아니야.
이거예요. 네?
오! 좋겠다.
이겼어야 됐네, 이건.
자, 조용, 조용.
처음 들어봐. 이 노래 뭐야?
자, 지금부터 퀴즈 구간이에요.
와, 망했다.
다 들렸는데 바로 까먹었다.
아, 나도.
와, 모르겠다. 아, 몰라, 어떡해.
잠시만요.
이 사람
얘 발음이 안 좋아요.
발음이 안 좋아요.
외국인보다 안 좋은데요?
발음이 너무 안 좋아요.
약간 발음이 약간 이상한데?
아니야, 정확했어. 근데 너무 어려워.
잘 필요가 없는 게 듣고 바로 하라고 해도 못해요, 지금.
아니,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 계속 기억해야 돼서.
아니, 선생님한테 뭘 준다는 거야, 제가 지금?
어제 선생님한테 물고기를 줬다라는 거지?
맨 처음에 444.
자, 다 주무실게요.
일단 자자.
아니, 외우느라 자지도 않을 건데.
아, 중간에가 헷갈린다. 일단 잘게요.
이 멤버들이 얘기하느라 점점 헷갈려, 지금.
선생님 다음에 뭐야? 야, 주연아, 선생님 다음에 뭐야?
가득히 담아 뭐 이거야.
근데 나 제일 헷갈리는 게 1절에 고기를 잡으러 바늘로 간다고? 바늘?
바다.
바다 강.
강으로 갈까 나.
산으로 갈까는 아니었어?
강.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왜 가?
그러니까 그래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
자기가 아니 자야 되잖아.
아, 잠시만.
야.
안 돼, 안 돼. 회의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가 몽유병이 있어서 저는 지금 자고 있는
현우야, 들리니? 나 지금 자고 있거든.
시시시
자자자.
잠을 못 자겠다, 잠을. 우선 누우세요, 누우세요.
마지막 자기 전에 질문.
안 돼요. 너 주무세요.
그럼 다 같이 가지 마요, 집에.
샤샤샤 히히히.
뭐야.
고기를 가지고 랄랄라 하하하 떠나자 세계로. 샤샤샤.
어.
샤샤샤.
뺏기지 마, 이건 목숨이야.
잠버릇이 심하시네.
절대 안 돼.
If you
아득한 별빛 사이 이어진 우리 자리 눈부시게도 빛나. Won't you come over tonight? I can't explain this feeling. 수놓은 별들 아래 눈을 맞춰 Can't take my eyes off you. 길었던 하루 끝에서 나를 안아줘.
사사사 시시시.
와, 진짜 잠들 뻔했는데.
아, 진짜 잠들었어.
자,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 틀어?
아, 그냥 부르면 되죠? 샤샤샤 히히.
야, 무슨 트와이스야? 나와, 씨.
샤샤샤.
내 걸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빨리 해.
사사사.
땡.
어? 어?
하하하.
땡.
너 살아있지?
살아있어, 나.
형이 사.
난 샤, 사.
사사가 아니야.
그럼 다음 거는 히야?
아유, 바보들. 내가 보여줄게.
뭐야?
내가 알려줄게.
아니, 걔 발음이 이상하다니까.
내 거 잘 들으라고. 쏴쏴쏴! 시시시!
땡. 노래가 아니에요.
그러면 저게 맞네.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인형에.
땡.
야, 내가 잘했지 처음에. 쏴쏴쏴 몰랐던 건데.
쏴쏴쏴 쉬쉬쉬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담아.
땡.
아, 뭐?
샤샤샤 히히히.
땡.
뭐 자꾸
박자랑 음 틀려도 다 땡.
아, 그래서 땡한 거예요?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담고요.
땡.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넣어서.
땡.
담아서도 아니고 넣어서도 아니고 다 아니야 지금.
담고서도 아니고 담고요도 아니야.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넣으면.
땡.
너가 아니야.
너 담아서.
이불로 들어가실게요, 이불로.
담고서, 담고서.
아니라니까.
사사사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거여쁜?
야, 잘 들어. 내가 그 가득 그것까지 넘겨줄게. 사사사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하게 넣어.
땡.
뭐야? <laughs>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담아 몰아서.
잠 덜 깼어? 잠 덜 깼어?
아, 나 알겠다. 야, 가득히가 아닌 거야. 가득이. 아, 아니에요? 사사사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이 담은.
땡.
사사사 시히
땡! 땡! 양희은 선배님 안 돼.
고기를 몰아서
양희은 선배님 안 돼.
너머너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담고요.
땡.
가득히 채우며.
땡.
가득히 가둬서.
땡.
야, 뭘 가둬.
봐봐, 가둬서 선생님에게 줬는데 선생님 풀어줬으니까 하하 안녕이 되는 거야.
물고기 시점인 거야, 안녕은?
가득히 봐봐, 인간적으로 생각해보자. 봐봐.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땅땅땅 하고 선생님이 나와.
쏴 쏴 쏴 쏴 시시시 고기를 모아서.
땡.
아! 우리는 이런 거 회의해야 돼.
놓고요 담고요 아니야?
어. 담은 내가 확실하게 들었어.
그러니까 나도 담으로 들었어.
서로 끝날 거야, 서.
담은 지. 아, 힌트 쓰자. 한 명 힌트 써줘.
힌트 쓸 수 있게 해드릴 텐데.
안 쓸 건데요?
케빈이랑 현재님은 볼 수 있는데 현재님 안 본다고 했으니까.
뭔 소리예요?
그 지금 계속 걸리는 단어에 초성을 알려드릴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초성입니다. 이거예요. 그 단어의 첫 번째 초성.
채워서 했어?
야, 치옷인가 보다. 야, 바보. 치옷인가 보다.
샤샤샤 시.
아, 왜? 기다려, 우리 좀 앉아서 회의 좀 하자.
자, 봐봐. 어여쁜 이병에 가득히
추, 치, 차, 치.
가득히
챙겨서.
챙겨서.
우와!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차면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챙겨.
챙이 아니야. 챙 하자마자 바로 땡했어.
채 가득히 친다.
챙이 맞아?
가득히 차올라?
겁없이 타올라겠지.
겁없이 차올라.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채우면.
땡.
가득히 채우면.
땡.
가득히 채우고.
땡.
가득히 채운 후.
땡.
야, 나 한번 해볼게. 한 번만. 샤샤샤.
쏴쏴쏴 쏴쏴쏴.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네. 왜? 뭐예요? 빨리 말해봐요. 그냥 안 하고 싶어요?
지금 차까지 맞거든요?
차? 가득히 차?
나와, 빨리 나와. 나 퇴근하게. 나 빨리 내가 알려줄게. 나와, 나와. 내가 진짜, 나 진짜야. 빨리 나와.
아니, 내가 지금 기다리는.
아, 자, 해. 해봐. 해봐. 사사사 쉬쉬쉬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차면은 선생님에게도 차면은이야.
땡.
차면은이야. 드디어. 야, 집에 안 가도 돼. 야, 집에 안 가도 돼.
가득히 차면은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간다면.
선생님한테로 가져다 드리면. 선생님한테로.
한테로까지 맞아.
가져가 드린담.
가지고 가면은
땡.
가지고 간다면.
땡, 땡, 땡.
한 가지 힌트 드릴게요.
네.
선생님한테 가지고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가져다 드리지 말라는 거죠?
어, 가져가지 말래 선생님한테.
가져오면요?
선생님한테로 가득히 온다면.
나
가득히 온다. 어머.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냐.
온다냐?
온다냐.
고양이 제일 비슷해.
차면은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가지고 온다냐.
냥인가 봐 그럼.
고양이가 말하는 거 아니야?
냥. 냥. 한번 뒤로 갈게요.
온다뇽, 온다뇽.
냥 해봐, 냥.
고양이야, 고양이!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냥 랄랄랄라.
양이 말이 안 되잖아. 갑자기 왜 애교를 떠냐고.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온다야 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
퇴근 퇴근 퇴근.
랄랄랄랄랄랄라 안녕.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
퇴근.
이거라고?
온다야 온다야 <laughs> 왜 이러냐고.
사사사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차면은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랄랄랄랄랄랄라 안녕.
안녕.
사사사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차면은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랄랄랄랄랄랄라 안녕.
저 아직 그 어여쁜이 안 나와요. 난 앞에 것도 못하고 있어 지금. 연습하는데 절고 있어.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고기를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가득히 채워 가득히 차면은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에 더 가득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가져온다 하 쏴쏴쏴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어여쁜 이 병 선생님한테로 가져가 온다야 가지고 온다 가지고 온다야 야 아니요? 아, 다 내려가는 거야? 선생님한테로 선생님.
선생님한테로부터.
어여쁜 이 명예 가득히 차면은 선생님한테로 가지고 온다야. 라라라라라라라라 안녕. 네. 고맙습니다.